일단 본인이 좋아하는 공부, 싫어하는 공부, 그리고 잘하는 공부, 못하는 공부 이거를 딱 나눠 놓으신 다음에 그거를 과목을 한다기보단 이 분야를 어떻게 시간을 분배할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분야를?
예를 들어 진짜 싫어하고 못하는 공부를 한 시간을 한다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잖아요.
네.
저처럼 힐링을 받는 거예요.
네네.
좋아하고 잘하는 과목을 30분 정도 뒤에 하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뭐 밥을 먹고 와서 다시 이걸 하고 뭐 좋아하는데 잘 안 되는 과목을 조금 끈기 있게 해보고 그건 좀 더 길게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이런 식으로 약간 컨디션을 조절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나눠 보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싫어하는데 잘하는 과목도 있나요?
싫어하는데 잘하는 과목 저 수학이요.
아, 그래요?
네.
수학은 싫어하시는데 잘했다. 이런 또 지금 댓글이 악플이 예상됩니다.
네.
지금. <laughs> 수학을 싫어하는데 잘했다.
아니,
근데 이 부분은 그러면 시간 분배는 어떻게 하셨어요?
학교 내에서.
싫어하는데 잘하는 과목 수학은?
수학은
네. 언제 배치하셨어요?
밥 먹고 나서 기분 좋을 때.
아, 기분 좋을 때.
<laughs> 기분 좋을 때 이제 싫어하는 건 좀 상쇄가 되잖아요. 그러고 문제를 풀면 잘 풀리니까 그건 또 괜찮은 거예요. 약간 저는 진짜 기분에 너무 영향을 많이 받아서 네, 전 약간 공부할 때 제가 공부를 하는 거긴 한데 좀 가르치는 느낌으로 네, 네.
아, 들어요. 신기하다. 스스로를요?
약간 좀 위에서 보는 느낌?
오, 네.
약간 얘는 이렇구나. <laughs> 넌 진짜 답이 없다. 이러고 좀 바꿀 걸 생각하고,
그런 습관 언제부터 생기신 거예요? 그걸로 요새 메타러닝이라고 하잖아요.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 조금 적응을 못해갖고 막 방황하다가 그냥 혼자 있을 시간이 많더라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혼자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 보니까 조금 성찰할 시간도 많아지고 그때 습관이 들었던 것 같아요. 중학교 때는 막 닥치는 대로 이것저것 했는데 학원 다니고 그냥 숙제하고 뭐 놀고 이랬는데 뭔가 고등학교 때는 진짜 딱 그때부터 자기주도 학습이 필요해지니까 기숙사도 가고 학원도 좀 줄이고 이러다 보니까 내가 나를 지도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laughs> 것 같아요.
와. 대단하시다. 이게 요즘에 제가 뭐 굉장히 많이 강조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제 이렇게 성과도 거둔 분도 많이 봤기 때문에 이게 self lecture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일본에서는 그렇게 하고, 그 다음 뭐 다른 용어도 있어요. 자기교습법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메타인지도 되거든요.
음,
내가 부족하고 이 부분을 가르쳐보고 안 되고 이런 식의 어떤 사고가 계속 도는 건데, 그거를 고등학교 1학년 때 깨달으셨다니 너무 놀라요.
음.
아니, 제가 책 소개해드릴 때도 너무 공부법들이 어떤 느낌이었냐면 되게 읽기 쉽게 쓰셨대요.
어, 다행이다.
평이하게 쓰시고, 그 다음에 실현 가능하게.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고등학교 공부법 중에 제일 좋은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지금 문과 이제 신데, 그럼 이게 수학도 만점이라는 거잖아요.
그쵸, 수학.
이런 혹시 수학을 어떻게 공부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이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좀 생각하시는지 궁금해요.
음, 일단 기본적으로 수학을 싫어하시는 분들의 특징은 약간 중간에 한번 놓는 시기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수학은 조금 쌓이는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뭐 예를 들어 뭐 영어나 국어는 교과서 지문 하나 안 읽었다고 다음 교과서 지문을 못 읽는 게 아니잖아요.
네네.
근데 수학은 중학교 때 뭐 이차함수를 제대로 안 하고 올라왔다. 그러면 고 1, 2, 3 때도 다 이차함수를 활용한 수학을 하는데 그걸 다 못하고 와르르 무너진단 말이죠. 그래서 수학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한순간 놓쳐서 그거를 다시 메꾸는데 옆에 사람들은 이미 더 심화적인 거 하고 있고 이런 것 때문에 더 좌절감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수학은 약간 실력이 느는 게 어렵기보다는 실력은 느는데 그 결과가 나오는 게 되게 늦은 편이거든요.
어,
약간 그래프로 치자면 이렇게 밑에 있다가 훅 올라가는 그래프랄까요?
음, 그럼 계속 기다려야 되네요.
그쵸. 엄청 끈기를 갖고 접근하는 게 수학의 핵심인 것 같아요.
아, 그럼 아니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함수를 내가 이차 함수를 내가 못 뗐어요. 그러면 이게 따라잡아야 되잖아요. 그럼 이건 언제 공부를 해야 돼요?
네. 학기 중에 하려면 사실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수학은 또 여러 가지 문제집이 있는데 개념도 있고 응용도 있고 심화 문제집도 있고 그거보다 더 어려운 문제집도 있고 한데 그거를 한 학기에 다 수업까지 들으면서 시험 대비까지 하면서 풀려면 조금 늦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방학 때 진짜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아, 방학 때.
수학은. 네.
그럼 부족한 부분은 방학 때 좀 채워라.
네.
이렇게 할 수 있겠네요.
네, 수학은 그냥 학기 중에도 방학 중에도 계속 꾸준히 수학 안 푸는 날이 없게 정도.
꾸준히. 그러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내가 어? 지금 문제가 잘 풀려 이런 느낌이 오는 건가요?
뭐 그게 점수로 드러날 수도 있고, 진짜 막 어려운 문제라고 쓰여 있는데 그게 갑자기 풀리는 순간이 올 수도 있고, 이런 거죠.
점수로 늘어날 수도 있고. 그때까지 좀 잘 참고 잘 버티고 부족한 부분 보충해야 된다.
네. 그거 참는 게 어렵긴 하지만, 네.
그러면 아까 그 중간에 쌓는 공부라고 하셨는데 중간에 그 과정들 만약 생략하면 그 다음 공부 아예 안 되는 건가요?
네.
네.
뭔가 풀다 보면은, 아, 이게 이 원리인가? 하고 그, 넘어갈 수는 있는데, 저는 수학도 개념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어쨌든, 수능, 특히 수능은 평가원에서 문제 내시는 분들이 학생들이 어디를 간과하고 넘어간지 정확하게 아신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념이 좀. 아, 네.
그래서 실제로 저 수능 볼 때도 진짜 예상하지 못한 모의고사죠. 사실 모의고사 때 진짜 안 보고 있었던 개념을 확 내버리셔갖고 그걸 그냥 바로 틀렸는데, 그래서 조금 진짜 간과하고 넘어가는 개념도 계속 보는 게 그걸 또 그것도 다 채워 나가는 게 수학을 완성시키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니까 되게 상대방의 생각이나 의도라는 걸 또 파악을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그렇죠.
그 평가원 분들이라든지, 그러니까 확실히 공부 잘하시는 분들 보면 특징이 있어요. 이렇게 이 사람이 나한테 뭘 물을지를 예측하고 거기 좀 맞춰서 준비도 잘하시고 그런 습관도 아까 리뷰하는 그런 것 때문에 좀 길러지신 건가요?
네.
목적적인?
그쵸, 그쵸.
국어 공부법을 사실 책에 이제 문학하고 비문학 많이 나눠서 해주셨는데 비문학에서 양치기라고 이제 써주신 부분이 있어가지고 혹시 그 부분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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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치기라는 게 어려워요, 사실.
네.
계속 읽히지도 않는 글 붙잡고 있는 게 되게 막막하잖아요.
네네.
근데 제가 살짝 이거는 책에 안 나온 그냥 제 입장에서 쓰다 보니까 빠뜨린 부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릴 때부터 책을 많이 읽다 보니까 뭔가 글을 읽는 능력, 독해력이 많이 전제가 돼 있었기 때문에 그냥 여러 가지 글을 읽으면서, 특히 수능에서 나온 글을 읽으면서 이 글들의 전반적인 구조랄까?
그렇죠.
경향? 이런 거를 잘 파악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기본은 독해력이, 당연히 독해력이 먼저죠. 그래서 그 양치기를 다시 해석을 하자면 수능 지문뿐만 아니라 다른 글들 또한 예전부터 꾸준히 읽어왔어야 됐다라는 게 되겠네요.
음,
뭔가 수험생 때만 양치기가 아니라 꾸준히.
아, 수험생 때문에 양치기 그거를 통해서 내가 글을 읽는 어떤 구조를 파악하는 걸 또 연습하셨고, 아까 리뷰도 이제 많이 쓰셨다고 했는데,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내가 글을 요약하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의 어떤 중심적인 어떤 뭐 말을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파악한 능력이 많이 생기셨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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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영어 공부는 좀 어떤가요? 다른가요? 국어랑 영어는?
영어 공부도 조금 비슷한 것 같은 게, 일단 당연히 영어는 단어가 먼저죠.
네.
단어가 먼저인데 이거는 그냥 저는 국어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이미 국문을 읽을 수 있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해요. 그냥 완전 기초를 닦는 거라 생각하고, 단어를 웬만큼 외웠다 하면은 그 후부터는 이제 독해력에다가 그 맥락을 유추하는 싸움이라고 생각을 해요.
맥락을 유추하면서.
네. 영어는 특히 약간 기술적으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좀 많은 것 같아서 뭐 특정한 접속 부사라든가 뭐 지시사라든가 이런 거 하나만 봐도 내용이 어렵다고 해도 그거 하나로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진짜 진짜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특히 수능은.
그러면 단어를 내가 영어 단어도 모두 알고 국어도 내가 한자어까지 단어를 모두 안다고 했을 때 순수하게 독해 레벨이 1단계에서 10단계까지 있다고 한다면 예를 들어서 국어가 1단계라고 하면 영어는 몇 단계 정도 되는 것 같으세요?
네. 국어 1단계.
글을 읽고 푸는 게 국어가 만약에 가장 어려운 1단계라고 하면 영어는
음, 음. 영어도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약간 따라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따라간다.
왜냐하면은 영어 수능에 나오는 지문이 제가 알기로는 논문이나 책에서 따오는 거잖아요.
네네.
그래서 국어를 평가원 교수님들이 내시는 그 지문을 읽을 정도라면은 비슷한 수준의 영어 지문도 어렵지 않게 읽을 수 있다. 맥락을 파악해서. 사실 영어도 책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습득된 요령이랄까? 그게 많아서, 네.
그런 것들이 있고 그 문제 난이도는 어때요? 순수하게 글의 난이도가 아니라 문제 자체가
음. 일단 국어는 긴 지문 하나에 여러 개의 문제가 딸려 있는 게 대부분이고, 영어는 짧은 지문에 짧은 문제 하나씩 있는 게 대부분이긴 한데, 오히려 영어가 짧은 지문에 주제를 다 담아야 돼서 되게 함축적인 글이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아,
내용적으로 좀 승부를 보는 것 같아요, 영어에서. 비영어권 사람들이 보면은 알아들을 수 없는 비유법, 비유적 표현 같은 거를 막 쓰고 그런 걸로 조금 헷갈리게 하되 문제는 단어 정도만 알면은 풀 수 있게 이렇게 말하면 너무 <laughs> 좀 그런가요?
볼 수 있게끔. 아니요, 아니요. 저는 굉장히 공감을 해서 사실 그냥 이제 시험을 안 치는 사람 입장에서 저는 이제 계속 뭐 영어 공부도 하고 하잖아요. 근데 지문의 수준은 되게 높은 것 같아요.
네.
근데 문제 자체의 수준은 국어랑 영어 차이가 되게 많이 나더라고요.
네, 그쵸.
국어는 읽어도 전공자가 봐도 모르는 문제들이고 영어는 솔직히 안 보더라도 요령으로 풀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구조적인 부분 말면 그죠.
네. 네네.
그런 차이가 좀 났었던 것 같고. 이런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나는 평소에는 공부 되게 잘한다. 오히려 모의고사는 난 진짜 왕이다 이랬는데 실제 시험에서 망한다든지 이런 분들에서 조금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신가요?
음, 네. 실전에 약한 분들이 많죠.
네, 네,
많은데 저도 사실 그 수능 보기 전에는 실전에 강하다고 생각을 안 했거든요. 뭐 제가 막 그 내신 시험 볼 때도 되게 어려움이 많았던 게 막 항상 수학만 보면은 배가 아프기 시작하고 수학 시험지만 보면 배가 아프기 시작하고 긴장하면은 다한증도 있어서 땀도 엄청 많이 나고 그래서 되게 걱정이 많았거든요.
네. 어, 네, 어, 어, 네.
그래서 약간 그 수능은 진짜 어떻게 보면 제가 학생 시절에 겪을 수 있는 가장 큰 시험이니까 그러니까 약간 얘를 좀 긴장을 좀 줄이고자 조금 공부 외적인 부분에서 많이 노력을 했어요.
맞아요.
예를 들어 그 수능 한 달 전부터는 수능에서 할 행동을 거의 다 해봤던 것 같아요.
네.
예를 들어 근데 진짜 되게 극단적이랄까?
미리 해보셨다.
되게 사소한 게 많은 게 예를 들어 못 잔 날이 있잖아요. 못 잔 날은 그냥 수능 때도 못 자니까 그냥 낮잠을 원래 제가 막 엄청 많이 잤는데 <laughs> 낮잠도 안 자고 그냥 세본 적이 있고 그냥 뭐 예를 들어 그냥 밤새고 한번 공부를 해보자.
네네. 음, 실험을.
실험을 여러 가지 했던 것 같아요.
저하고 너무 놀라워요. 너무 똑같은 게. 전 아까 배가 아프다 하셨잖아요. 저는 일부러 상한우유 먹고 시험 쳐봤어요.
네. 아, <laughs> 대박.
아, 왜냐면, 아니, 평소에는 배가 안 아프잖아요. 모의고사 칠 때 배가 안 아프잖아요.
네.
보면 그냥 이런데, 실제 시험장에서 내가 배가 너무 아프니까, 뭐 약을 먹었으면 됐는데, 저는 약 먹는다는 생각도 못하고, 저도 똑같이 잠 안 자고 쳐봤거든요.
와. 네. 네. <laughs> 네네네. 음,
그런 얘기 해주셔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시험장에서 그러면은 또 뭐 평소에 내가 예를 들어서 공부할 때 뭐 하는 것들이 있나요?
네.
뭐 특정 음식을 먹는다든지 습관 같은 것들도 그대로 좀 가져가셨나요?
음, 네. 수능장에 일단 가져갔던 게 뭐였냐면 되게 많은데 텀블러 들고 갔고 손수건 아까 다한증 때문에 손수건 들고 갔고 방석 제가 허리가 조금 아파갖고 허리 방석 교정 방석 하나 가져왔고 귀마개 평소에 쓰던 거에 청포도 가져갔어요.
네. 네네. 네.
청포도 사탕 말고 제가 그 포도가 알이 작으니까 그냥 이렇게 쏙쏙 넣어 먹기 좋잖아요.
청포도요? 네. 이육사? 네네.
그리고 그때가 딱 그 샤인머스켓 유행 시작할 때라 갖고 그 쉬는 시간에 이만큼 넣어놓고 왔죠, 네.
아, 그 시험 칠 때 먹어도 돼요? 쉬는 시간, 쉬는 시간.
그래서 진짜 막 완전 바리바리 싸갔는데 애들이 넌 책은 안 들고 오고 이런 걸 들고 왔냐 할 정도로 되게 꼼꼼히 챙겨갔거든요. 평소에 하는 그대로.
어, 아, 평소에 있던 걸로.
그래서 옷도 평소에 입던 옷으로 뭔가 반팔에 후드에 롱패딩 이렇게 입고 가서 더우면은 반팔 입고 시험치고 좀 추우면은 후드티 입고 시험치고 그런 식으로.
더 고야에 어, 진짜 세심하게 준비를 많이 하셨네요.
네, 준비를 할 수 있었던 게 공부가 그 수능 직전이 되면 이제 진짜 뭘 해야 되지?
꼼꼼하게. 네.
라는 시점이 온단 말이에요.
맞아요.
진짜 기출문제도 진짜 다 봐갖고 답도 기억나고 뭐 사설 문제를 풀기에는 평가원 문제랑 너무 달라서 지금 풀면 안 될 것 같고 이런데 그럴 때 저는 할 일이 없을 때 이런 걸 다 짰어요.
맞아요.
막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선 이런 걸 해야지 하는 상황으로.
음.
그래서 수능 전날은 막 편지도 쓰고 저한테.
아, 스스로한테요?
<laughs> 네.
뭐라고 쓰셨어요?
그래서 각 교시 끝나고 열어볼 수 있게 포스트잇으로 써놨거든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제가 막 국어 그래도 떨면은 제가 잘 못해갖고 국어 못하는 거 알고 있으니까 뭐 국어 망쳤더라도 막 나머지 잘 해서 뭐 극복하자 뭐 이러고 수학 끝나고 나서는 밥 체하지 않게 천천히 먹고 뭐 이런 거 다 써놨어요.
네, 네. 어, 그러면은 내가 1교시, 2교시 칠 때마다 만점이라는 확신이 드셨어요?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안 드셨어요?
<laughs> 네.
어,
저는 사탐이 특히 조금 저는 까다로웠어서 사탐이 또 마지막이잖아요.
사탐이 까다로웠어서요. 네네.
그러니까 그 한 순간에 들었던 와, 망했다 이런 생각이 계속 가는 거예요. 시험 끝나고도 채점하기 직전까지 막 그래서 친구들이랑 밥 먹는데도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러고 있고 부모님이랑 부모님이랑 그 차 타고 집에 가는데 제가 그래도 채점을 해보려고 원래 안 할라 했는데 너무 궁금하니까 해보려고 핸드폰을 빌렸어요.
아, 나중 보니까 만점이고. <laughs> 네.
부모님께 어머니께 빌렸는데 제가 그때 채점을 딱 답을 다 적어놓고 정답 채점을 누르기 전에 딱 이렇게 한숨을 확 쉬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게 아직도 기억나신대요, 부모님이.
아,
너무 약간 와, 얘 재수구나 하는 생각이 드셨다고. 음.
아, 딸이 이제 한숨을 쉬니까, 아, 우리 딸 재수하겠다 생각하셨는데, 근데 결과는 수능 만점이었던 거죠.
<laughs> 네. 네, 그냥 하나씩 보니까 만점이 나와서 오잉? <laughs> 이러고.
아, 이게 확신이 안 드네요. 여러분도 앞으로 만점 받을 때도 이렇게 확신이 안 든대요.
네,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시고 각 교시별로.
네, 네. 전 공부가 막 쉬웠다 이런 거 아니에요. 공부가 진짜 <laughs> 공부 안 쉬웠어요.
아니다. 근데 너무 인상적이에요. 이게 각 교시마다 내가 이렇게 열어볼 수 있게끔 미리 해주셨다는 게, 그게 아까 나를 좀 멀리서 바라보는 그런 메타러닝하고도 느낌이 되게 통하거든요.
네, 네, 네. 막 민영아 잘했어 막 이런 거 써놓고 다른 친구들은 부모님이 적어주신 줄 알더라고요.
아, 칭찬도 해주시고.
<laughs> 그렇게 써 있으니까.
아, 스스로 쓰셨는데. 아, 근데 궁금한 거는 부모님께서 좀, 공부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가요?
네, 일단 제가 외동이기도 하고 조금 제가 그래도 어릴 때부터 좀 잘했으니까 그래도 욕심이 조금 있으셨던 것 같긴 한데 근데 제가 부담을 느끼면 안 하는 성격인 걸 아니까 엄청 많이 배려를 해주셨어요.
네. 네. 욕심이 있으시고, 네. 아, 이런 걸 부모님들 좀 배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관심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계속 오늘 수업 어디까지 했어? 학원제 갔다 왔니? 뭐 이러고 성적 올라와서 아유 떨어졌네 이러고 막 그 친구랑 놀지 막 이런 부모님들이 저희 때도 굉장히 많이 계셨는데 굉장히 이건 좋지 않은 관심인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네. 그쵸. 많죠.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그죠?
네. 그래서 예를 들어 막 제가 항상 일요일 날 고3 때는 대치동에 왔다가 부모님이 차를 태워서 학교로 가주셨거든요.
네.
저희는 기숙사라서 일요일 날 입교를 해야 됐는데, 근데 그때 한번 진짜 좀 너무 피곤하니까 부모님이 바로 학교를 안 가시고 그냥 한강으로 가서 라면 하나 같이 먹고 피자 한 판 시켜 먹고 그러고 학교 들어가고 그랬거든요.
너무 좋으시다.
그런 식으로 되게 많이 배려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어디? 아니, 자녀분의 마음을 정말 잘 아시네요.
제가 짜증도 많았는데. 네.
그냥 뭐 배려해 주신 보답을 잘 하셨으니까. 근데 한편으로는 재수를 하거나 삼수를 선택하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좀 어떤 걸 좀 하면 좋을 것 같으세요?
사실 저도 주변에 재수나 반수를 한 친구가 있는 입장에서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본인이 틀린 게 뭔지를 아는 게 중요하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수능에서 수학에서 뭘 틀렸다.
본인이 틀린 게 뭔지를.
그러면은 수학을 더 해야지가 아니라 내가 어디에서 틀렸는지를 봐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네.
근데 제 친구들 보면은 그냥 나 수학에서 작년에 미끄러졌으니까 수학을 열심히 풀 거야 라는 식으로 접근을 해서 그래서 결국 또 똑같은 실수를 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지단 시험이라도 쳐다보기 싫지만 그래도 한 번 더 보고 내가 틀렸던 문제, 헷갈렸던 문제 잘 기억해서 복습하고, 특히 또 재수는 친구들을 지켜보면서 느낀 건데 되게 감정적으로 힘든 것 같아요.
맞아요. 많이 힘들죠.
그래서 마음가짐을 잘 잡으셨으면 좋겠고, 이건 사실 제가 경험해본 게 아니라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네.
네. 아니요. 그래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말씀하신 대로, 이번 수학 점수 안 나왔네. 수학, 내년은 수학 왕이 되자. 뭐 이렇게 하는, 이게 뭐가 어디가 잘못된지 모르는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데 자꾸 집중하고 싶어지거든요, 사람이.
네. 네. 네.
그래서 내가 사실 수학에 잘하고 좋아하는 분 계속해요. 맞네? 나 되게 잘했어. 이러고 모르는 부분은 모른 채로 계속 가니까 점수는 똑같이 그대로.
<laughs> 네, 맞아요.
되게 재밌는 게 삼수, 사수 하는 분들 보면은 성적이 거의 항상 비슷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점수가 변동폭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러면서 자꾸 뭔가 내가 머리가 문제가 있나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사실은 내가 문제가 어디인지 모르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거네요.
음, 네. 네.
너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옛날에 이제 중학교 다니다가 고등학교 딱 가셨을 때 특목고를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어떠셨어요?
네.
성적이 유지가 됐나요?
일단 좀 충격이 컸고요.
정신이 컸어요?
너무 잘하는 애들이 많으니까. 솔직히 말하면 중학교 때는 조금 저 포함해서 몇 명만의 리그였는데, 근데 여기서는 전교생이 진짜 성적만 보고 열심히 공부하고 하니까 동기부여도 동기부여인데 그 동기부여를 꺾어버리는 뭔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위압감이 좀 있죠.
그쵸.
다들 공부 막 귀신들이니까.
네. 그리고 그냥 공부하는 내용도 조금 어려워지고 내용 자체도. 그래서 좀 그렇게 두 대를 맞고 나니까 시험을 보고 조금 적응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학교에.
1학년 때는 조금 적응할 필요가 있다.
네네네.
그러면 이런 분들이 제가 이제 저도 학습 상담을 많이 하는데, 변호사님, 우리 애가 중학교부터 점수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까?
네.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1학년인데 공부를 안 해서 큰일 났고 점수도 안 나오고 막 특목고 진학인데 점수 안 나오고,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건가요? 그냥 나중에 좀 잘하면 되는 건가요?
네, 저는 이것도 살짝 합리화긴 한데 제가 고1 때 영어를 되게 잘 봤어요, 제 생각에는.
갈수록. 네.
그 어렵게 나왔는데 그래도 잘 본 편이었는데 그래도 100점은 아니어서 한 2, 3등 정도 하겠다 싶었는데 그 전체 만점을 받은 친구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름대로 이유는 있었어요. 국제 중에서 올라온 친구들이라 워낙 영어를 잘하는 친구들이 있었고, 그리고 아니면 네, 뭐 미국 유학 갔다 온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했죠.
마스터 했죠. 네. 네.
내가 그러면은 얘네는 1, 2, 3, 4, 5등 주고 내가 6등 하면 되겠다. 내가 이 밑에서 1등을 해보자. 운 좋으면은 5등 하는 거고 위에서 미끄러지면은. 그래서 약간 얘네를 이기자보다는 얘네를 따라가자의 마음가짐이었던 것 같아요.
따라가자. 인정할 건 인정을 좀 하자.
네. 그러면서 조금 2학년, 3학년 올라가니까 그 친구들을 넘는 순간순간이 있긴 있더라고요. 계속.
그럼 1학년 때는 조금 적응을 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 뭐든지 새로운 조금 좀 그렇잖아요, 그죠?
네네. 네.
2학년 때는 좀 어떻게 보내는 게 좋아요?
2학년 때는 이제 조금 그 안정이 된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살짝 애매하거든요, 사실 2학년이. 뭔가 1학년 때는 적응을 하고 3학년 때는 입시 준비를 중점을 두고 이럴 수 있는데 2학년 때는 뭘 해야 되지?
네. 네.
약간 뭔가 방향을 결정하기도 이른 시기 같고 적응을 지금 하기에는 좀 늦은 시기고 이런데 저는 하던 거 계속 하시되 수시 하시는 분들은 계속 자기가 뭐 할 수 있는지 계속 찾아보시고 정시를 사실 이때부터 하시는 건 저는 추천을 드리진 않는데, 네, 그래서 저는 2학년 때는 수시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수시 준비, 비교과 활동에 조금 초점을 맞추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비교과 활동에
저도 이때 동아리 엄청 열심히 했거든요. 제가 동아리를 한 7개를 했었나?
7개요?
네.
동아리를요? 뭐 하신 거예요?
토론 동아리 일단 2개 들었고요.
네.
그냥 일반 토론, 정석 토론 동아리랑 독서 토론 동아리 들었고, 인권 동아리를 들었었고, 봉사 동아리 하나에 그 모의 유엔을 했어요.
네.
저희 학교에서. 그거 스태프로 참여를 했었고, 그리고 또래 상담 했었고, 반크, 그 정치 외교 동아리 이렇게 7개를 했었어요.
동아리 맞아요? 저는 고등학교 때 만화 동아리 이런 거 했었는데 <laughs> 약간 제 동아리하고 성격이 너무 다른데 토론 지금 인권 제가 그래서 아니 뭐 잠시만 이건 대학교 동아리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원래 그런 거예요?
음. 네. 뭐,
아니면 다른 분들 다 그래요?
제가 좀 많이 한 편이긴 한데 그것도 있었어요. 저는 특히 독서 토론 동아리 너무 재밌어갖고 막 영화 소재로 한 책이면 책도 읽고 영화도 읽으니까 공부할 시간이 다 빠지는 거예요.
아, 그쵸. 그러면은 조금,
<laughs> 그래서 약간 핑계를 대면서 야, 나 이거 동아리라서 보는 거야 이러고 약간 합리화? 그것도 합리화죠. 그래서 딱 그 이게 목요일 날이 정기 동아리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월화수목 열심히 공부하고 목요일 날 딱 가서 애들이랑 얘기하고 오면 와, 오늘 잘 살았다.
네,
예, 이번 주 잘 살았다 이러고 금요일 날 집에 가고 이런 식으로 루틴이 형성이 되니까 재밌더라고요.
잘 살았다. 되게 공부 시간에 그래도 순도 높게 집중을 좀 많이 하셨나 봐요.
네네네.
다른 것들은 잘 안 하시고.
네, 제대로 못 쉬면 어차피 공부할 때 쉬고 싶어지니까 제대로 한번 확 쉬고 다시 공부하고 이렇게.
공부할 때 막 이렇게 친구들한테 카톡 보내고 싶고 막 그렇지 않아요? 막 인스타 막 DM 보내고 싶고.
네, 인스타는 제가 학생 때 안 했고, 그리고 카톡은 좀 하긴 했던 것 같아요.
아, 안 하셨고요.
그 노트북을 항상 두고 있으니까, 특히 고3 때는 인강 봐야 되니까 인강 옆에 이렇게 카톡창 띄워놓고 불투명도 좀 높게 해서 쌤한테 안 들키게 <laughs> 이렇게 했던 적은 있는데, 근데 그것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나중에 친구가 추천해준 방법으로 그 친구 사물함에 노트북을 넣어놨어요.
네, 두고 있으니까. 네. 아, 아, 아예 그냥 방해의 근원을 그냥 제거를.
네, 저는 뭔가 방해가 되는 게 있으면 그냥 그걸 없애는 걸 추천을 해갖고 항상 예를 들어 저는 스마트폰이 너무 방해가 돼서 그냥 폴더로 바꿨거든요.
음, 핸드폰을요?
네.
아, 스마트폰 말고.
그 완전 2G는 아닌데 그 카톡만 되는 거.
네.
연락은 해야 되니까.
카톡만 되는, 아, 네, 되니까.
네.
아,
용량이 작아서 아무것도 앱 어플을 깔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도 결단력이 있으시네요. 그렇게 딱.
네.
이렇게 해서 이제 2학년까지 조금 수시에 좀 집중을 한다고 하면 정시하기 너무 이루고 3학년 때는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수시 정시 자기가 고르고 시험 공부만 쭉 하는 거죠.
네. 네. 네.
학교를 다니면 방학을 하잖아요.
네.
사실 성인은 약간 이래요. 어떠냐면은 항상 방학인 사람이 있고 <laughs> 공부를 아예 안 하는 분들, 그 다음에 아예 방학이 없는 분들이 있어요.
네. 음.
공부만 하는 분들. 근데 고등학교 때는 사실 학교에서 수업도 듣고 강제로, 그죠? 그 다음 방학도 있고 이런데 이때 좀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면 좋을까요? 방학을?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분위기를 많이 타는 성격이라서 뭔가 집에 있으면은 계속 눕고 싶고 침대가 저기 있네, TV를 틀고 싶고 이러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학교가 좋았던 게 일단 기숙사 나왔으니까 방해될 게 없는 거예요, 주변에.
네.
그리고 주변에 잘하는 친구들도 있고 한데 방학 땐 그게 다 없어지니까 되게 막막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조건 저는 집을 벗어나서 독서실이든 도서관이든 어디든 갔고 한 번은 학교에서 방학 때도 기숙사에 있게 해주겠다라고 해서 기숙사에 애들이랑 같이 공부하러 간 적도 있었어요.
아,
일단 생활적인 측면은 그렇고 뭔가 뭘 공부해야 되냐, 뭐를 대비해야 되냐라는 생각을 했을 때는 일단 저는 수학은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수학을 거의 중점적으로 봤죠. 고3 올라갈 때는 물론 전 과목 수능을 좀 대비를 했지만 수학은 아까 말했듯이 꾸준히 해야 되는 학문이다 보니까 계속 그 학기 중이랑 방학 때 푸는 양이 달라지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수학을.
그래서 계속 수학도 풀었던 것 같고, 그리고 수시 준비하는 분들은 비교과 활동을 계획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네네.
저는 방학 때 조금 봉사활동이라든가 동아리 활동 계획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아니면 봉사를 간다거나 방학 때 좀 여유로우니까.
그러니까.
항상 똑같은 말인데 제가 이런 거를 말하잖아요. 다들 뭐 맹신하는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뭐 학부모님들께서 이런 영상이나 제 책을 보시고 막 읽으라고 강요하거나 보라고 강요하거나 이런다고 해도 어차피 본인한테 안 맞으면은 그냥 소용이 없는 거거든요.
네. 음, 안 하게 되면.
그래서 공부하다 뭐 먹는 거, 그거를 실전에서도 하는 거, 이런 거 사소한 거라도 도움이 됐으면은 저는 이 영상이 성공이라고 생각을 해서 너무 막 이거를 따라해야 된다 막 이런 부담감보다는 조금 도움 받아간다 하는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알겠습니다.